이혼 서류에 도장 찍던 날 나는 웃었어요. 그 웃음은 기쁨이 아니었어요. 눈물조차 마를 만큼 울다 보면 사람은 웃게 되더라고요. 내가 그랬어요. 55에 모든 걸 잃고서 웃었어요. 그게 내 인생의 바닥이었죠. 그날은 11월의 끝자락이었어요. 남편은 퇴근하자마자 짧게 말했어요. 우리 이제 그만하자. 나는 농담인 줄 알았어요. 그런데 그는 이미 이혼 서류를 프린트해 와서 식탁 위에 올려놨더군요. 그 종이 위엔 성격 차이라는 단어가 적혀 있었어요. 그 한 줄로 25해의 세월이 정리된 거예요. 나는 한참을 바라보다가 물었어요. 정말 나랑은 이제 끝이야? 남편은 고개도 안 들고 말했어요. 서로 불행한 걸 더는 연장할 필요 없잖아. 그날 이후 나는 세상의 불빛이 꺼진 것 같았어요. 남편은 짐을 싸서 나갔고 아들은 엄마가 좀 참지라며 나를 원망했어요. 딸은 외국에 있었고 전화로 한숨만 쉬었어요. 엄마, 그냥 쉬어요. 그 쉬라는 말이 그렇게 차갑게 들릴 줄 몰랐어요. 이혼 후 남편이 살던 집은 팔렸고 나는 전세 보증금 일부만 받아 조그만 원룸으로 들어갔어요. 하루아침에 식탁도 냉장고도 심지어 내 이름으로 된 컵조차 없었어요. 살던 동네에서 마주치던 이웃들은 나를 보면 피했어요. 남편이 바람났다더라. 아니, 그 나이에 이혼이라니. 소문이 꼬리를 물었죠. 친정집은 멀었고 엄마는 전화로 이렇게 말했어요. 그만 참지 그랬니? 참는 게 미덕이라 믿던 세대였죠. 근데 나는 이미 다 참았어요. 그게 문제였던 거예요. 어느 날 남편이 새 여자와 함께 있는 걸 봤어요. 우연히 마트에 들렀다가 과일 코너에서 그 둘을 봤죠. 그 여자는 나보다 젊었고 남편은 그 여자 손에 장바구니를 들려줬어요. 그 장면을 보고도 이상하게 눈물이 안 났어요. 그냥 머리가 하얘졌어요. 그때 마트 스피커에서 흘러나오던 노래가 이상하게 또렷하게 들렸어요. 사랑은 그렇게 떠나가네. 가사가 내 가슴을 베었어요. 그날 이후로 나는 하루 종일 불 꺼진 방 안에 앉아 있었어요. 냉장고엔 물 한 컵뿐이었죠.
이불 속에서 핸드폰 불빛만 바라보다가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나 언제부터 이렇게까지 작아졌을까? 그날 처음으로 거울을 봤어요. 눈밑이 퀭했고 입술이 말라 있었어요. 그 얼굴이 낯설었어요. 어느 날은 너무 힘들어서 정말로 창문을 열었어요. 그 찬 바람이 내 얼굴을 때리는데 그 순간 머릿속에 아이들 얼굴이 떠올랐어요. 그 얼굴에 엄마가 포기했다는 그림자가 씌어지는 게 싫었어요. 그때 깨달았어요. 그래, 아직은 죽을 때가 아니구나. 그게 나를 살렸어요. 그날 밤 나는 미역국을 끓였어요. 생일도 아니었는데 살아있다는 이유로 끓였어요. 국물 맛이 짜고 쓰고 그 짠맛이 유난히 위로가 됐어요. 그래도 아직은 밥이 넘어가네. 그럼 아직은 괜찮은 거야. 그날 이후로 나는 살아보기로 했어요. 죽지 말고 그냥 하루만 더 살아보기로. 다음 날 새벽 구인 사이트를 검색했어요. 50대 여성 재취업. 화면에 뜬 건 단 한 줄. 청소, 설거지, 배달보조, 전단지 배포. 나는 그중 가장 먼저 눈에 띈 걸 눌렀어요. 마트 계산원 모집 근면 성실우대. 다음 날 바로 면접을 봤어요. 점장은 내 이력서를 보며 웃었어요. 이력란이 비었네요. 네, 결혼하느라 이력서 쓸 일이 없었어요. 그는 잠시 고민하더니 말했어요. 집안일 해봤죠? 그럼 괜찮아요. 해보세요. 그 말에 눈물이 핑 돌았어요. 집안일이라는 게 처음으로 인정받은 순간이었어요. 일은 생각보다 힘들었어요. 거스름돈 틀리고 바코드 찍다 손이 떨리고 혼나기도 했어요. 그래도 버텼어요. 그런데 어느 날 담당 매니저가 나를 부르더군요. 이모, 손님이 잃어버린 상품권이 계산대에서 나왔어요. 혹시 이모가 실수로 챙긴 거 아니에요? 나는 멍하니 그 말을 들었어요. 아니에요. 전 그런 일 안 했어요. 하지만 CCTV가 고장이라 증거가 없다고 했어요. 그날 나는 잠시 쉬세요 라는 말을 듣고 잘렸어요. 마트 앞에서 하염없이 서 있었어요. 억울했지만 변명할 곳도 없었어요. 비 오는 날이었어요. 사람들이 우산을 펴고 지나갔지만 나는 그냥 맞았어요. 그 비가 꼭 누군가의 손가락질 같았어요. 너는 그럴 줄 알았어. 그런 소리가 들리는 것 같았죠. 며칠 후 시장 골목에 앉아 울고 있을 때 어떤 아주머니가 내 앞에 커피를 놔줬어요. 이모, 왜 울어요? 나는 고개를 숙이고 말했어요. 살다 보니 그냥 눈물이 나요. 그 여자가 말했어요. 내일 새벽에 나와봐요. 시장 청소 아르바이트 있어요. 아무도 보기 싫으면 새벽에 일하면 돼요. 그날 밤 나는 알람을 3개 맞췄어요. 새벽 5시 진짜로 나갔어요. 그날부터 시장에서 살았어요. 비닐장갑에 물이 차고 손톱 밑에 때가 껴도 이상하게 마음은 편했어요. 아무도 나를 판단하지 않았거든요. 시장 사람들은 날 천천히 받아줬어요. 어느 날 아주머니 한 분이 따뜻한 호빵을 건네며 말했어요. 이모, 이거 먹고 힘내요. 그 말이 세상 어떤 약보다 따뜻했어요. 그날 밤 나는 내 이름으로 통장을 만들었어요. 김영숙. 그 세 글자를 보는데 진짜로 살고 싶다는 마음이 들었어요. 그날 이후 나는 시장에서 조금씩 이름이 알려졌어요. 청소를 제일 열심히 하는 사람, 아침마다 인사하는 사람. 그게 다였지만 사람들은 내게 이모, 존경스러워요. 라 말했어요. 그 말이 내 삶의 엔진이 됐어요. 어느 날 상인이 제안했어요. 이모, 이참에 좌판 하나 내봐요. 그 말에 나는 웃었어요. 내가 무슨 장사를 해요. 그가 말했어요. 이모, 시장 문을 여는 게 장사예요. 이모는 이미 절반은 시작했어요. 그날 밤 나는 생각했어요. 그래, 내 인생도 다시 문을 열어보자. 다음 날 나는 고추 5봉지, 파 4단, 마늘 3망을 샀어요. 그리고 시장 구석에 작은 비닐천을 깔았어요. 영숙 좌판이라는 종이를 붙였죠. 그날 하루 매출은 8,000원. 하지만 그 돈을 손에 쥐고 울었어요. 남이 준 돈이 아니라 내 손으로 번 돈이었거든요. 그날 밤 나는 오래된 수첩에 이렇게 적었어요. 오늘 나는 나를 위해 일했다. 그 문장을 쓰고 한참을 봤어요. 이제야 내 인생이 조금씩 돌아오고 있었어요. 그렇게 나의 일부는 끝났어요. 사람들은 말했어요. 이제 좀 살만하겠네. 하지만 나는 알았어요. 진짜 행운은 아직 오지 않았다는 걸. 시장은 늘 새벽 5시부터 깨어 있었습니다.
닭이 울기도 전에 불이 켜지고 바닥엔 전날 흘린 물건들이 흩어져 있었죠. 그때 나는 그 시장 바닥의 냄새를 사랑하게 됐습니다. 비린내, 채소 썩는 냄새, 사람의 땀 냄새. 그 냄새들이 내가 오늘도 살아있구나 하는 신호처럼 느껴졌어요. 나는 매일같이 빗자루를 들고 시장 한쪽 끝에서 시작했어요. 사람들이 장을 보기 전 바닥을 닦고 쓰레기를 모으고 벽에 붙은 포스터를 정리했어요. 아무도 보지 않아도 나는 매일 그 일을 했습니다. 처음엔 사람들의 시선이 차가웠어요. 저분이 예전에 마트에서 일하다 잘렸다던데. 그 소문은 바람보다 빨랐죠. 하지만 어느 순간부터 사람들은 나를 부르기 시작했어요. 이모, 커피 한잔하고 가요. 이모, 오늘은 일찍 나오셨네요. 그 말 한마디 한마디가 나를 살렸어요. 나는 내 이름으로 일하고 내 이름으로 밥을 먹는 사람이 됐어요. 그게 그렇게 대단한 일인 줄 몰랐어요. 그러던 어느 날이었어요. 시장 관리소 직원이 나를 불렀어요. 이모, 잠깐 이야기 좀 합시다. 나는 손에 들고 있던 빗자루를 세워두고 따라갔어요. 그는 서류를 펼치더니 말했어요. 시장 금고에서 현금이 사라졌어요. CCTV를 보니까 새벽에 이모가 출입한 기록이 있네요. 순간 숨이 막혔어요. 저는 매일 새벽에 나와요. 청소하러. 그건 아는데 다른 사람들은 안 들어왔거든요. 그 말에 머리가 하얘졌어요. 또다시 억울한 일이 시작됐다는 걸 알았죠. 며칠 뒤 나는 일자리를 잃었어요. 사람들은 속삭였어요. 역시 그런 일이 한 번 있으면 또 있는 거야. 그 말들이 내 등을 찔렀어요. 그날 밤 나는 시장 입구에 앉아서 울었어요. 그때 그 여자가 왔어요. 처음 청소 일을 소개해줬던 그 아주머니. 그녀가 내 옆에 앉더니 말했어요. 이모, 나 그날 봤어요. 새벽에 금고 앞에 서 있던 사람. 이모 아니었어요. 정말요? 응. 그거 내가 관리소에 말할게요. 내일 같이 가요. 그녀 덕분에 CCTV 백업을 다시 확인했어요. 화면 속 금고를 열던 사람은 젊은 남자였어요. 결국 나는 누명을 벗었죠. 하지만 돌아온 일자리는 없었어요. 사람들은 이미 다 알았거든요. 그 일 있었던 사람이라고. 그때 깨달았어요. 진실이 밝혀져도 세상이 바로 잡아주진 않는다는 걸.
결국 나를 지키는 건 나뿐이라는 걸요. 며칠 동안 방 안에 틀어박혀 있었어요. 통장에 남은 돈은 3만 원. 이대로 포기할까 싶었어요. 그런데 벽에 걸린 종이 한 장이 눈에 들어왔어요. 그건 일부 마지막에 적었던 그 문장. 오늘 나는 나를 위해 일했다. 나는 천천히 일어나 그 문장을 손끝으로 쓸어봤어요. 그리고 그 밑에 한 줄을 더 썼어요. 내일도 해보자. 다음 날 새벽 나는 다시 시장으로 나갔어요. 이번엔 일자리가 없었지만 그냥 나갔어요. 그 자리가 내 자리고 그곳이 내 하루의 시작이었으니까요. 청소가 끝난 뒤 어느 가게 주인이 내게 물었어요. 이모, 요즘 뭐해요? 그냥 뭐라도 해야죠. 그럼 내 가게 앞 좀 맡아줄래요? 청소도 좋고 손님 오면 응대도 좀 해줘요. 나는 얼떨결에 고개를 끄덕였어요. 그게 내 두 번째 시작이었어요. 그 가게는 김치와 젓갈을 파는 반찬 가게였어요. 하루 종일 서서 일해야 했지만 이상하게 힘들지 않았어요. 냄새도 좋았고 손님과 인사하는 것도 좋았어요. 어서 오세요. 오늘은 오징어젓이 잘 익었어요. 그 말을 할 때마다 내 안에 무언가가 다시 깨어나는 기분이었어요. 어느 날 사장님이 그러더군요. 이모, 일 그만하실래요? 순간 또 가슴이 철렁했어요. 왜요? 그분이 웃었어요. 내가 가게 하나 내려고 하는데 이모 이름으로 해요. 내가 밑천 좀 대줄게요. 나는 얼떨떨했어요. 왜요? 제가 뭘 안다고. 이모 손이 부지런하고 무엇보다 손님들이 좋아하잖아요. 그날 밤 나는 잠을 이루지 못했어요. 정말 다시 시작할 수 있을까? 그 생각만으로도 눈물이 났어요. 며칠 뒤 시장에서 큰 화재가 났어요. 밤새 타오르는 불길이 하늘을 붉게 물들였어요. 내가 일하던 반찬 가게도 순식간에 전소됐어요. 모든 게 재로 변했죠. 그 와중에 가게 안에 있던 할머니 한 분이 피하지 못했어요. 나는 망설이지 않고 뛰어들었어요. 연기 속에서 그 할머니를 부축해 나왔죠. 그 순간 내 폐로 연기가 들어와 숨을 제대로 쉴 수가 없었어요. 하지만 이상하게 두렵지 않았어요. 이게 내 인생의 마지막이라면 그래도 괜찮다. 그렇게 생각했어요. 눈을 뜬 곳은 병원 침대였습니다. 의사가 말했어요. 다행히 큰 화상은 없어요. 폐에 연기가 좀 들어갔지만 회복될 겁니다.
곁에 있던 시장 사람들이 눈물 흘리며 말했어요. 이모, 당신이 그 할머니 살렸어요. 경찰에서도 칭찬장 나온대요. 그날 밤 병실 창문 밖엔 불에 타버린 시장이 보였어요. 나는 그 불빛을 보며 속삭였어요. 타버린 건 가게지 내 인생은 아니야. 며칠 후 퇴원한 나는 손에 붕대를 감은 채로 시장을 다시 찾았어요. 모두가 폐허 같았지만 나는 빗자루를 들었어요. 청소라도 해야죠. 새벽은 어차피 다시 오니까요. 그 말을 듣고 시장 사람들이 모였어요. 이모, 우리 같이 합시다. 그렇게 다들 함께 청소를 시작했어요. 그날 잿더미 속에서 우리라는 단어가 다시 태어났어요. 며칠 뒤 할머니의 아들이 찾아왔어요. 저희 어머니를 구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는 내 손을 꼭 잡고 두툼한 봉투 하나를 내밀었어요. 이건 제 감사의 마음이에요. 거절하지 말아주세요. 그 봉투 안엔 계약서 한 장이 들어 있었어요. 시장 내 빈 점포 임대 지원서. 그는 말했어요. 저희 어머니가 시장에 계셨던 이유가 가게를 지키고 싶어서였대요. 이 점포, 이제 이모께서 이어가 주세요. 그 순간 나는 그 불길이 나를 삼킨 게 아니라 새로운 문을 열어줬다는 걸 알았어요. 그 점포를 꾸미는데 사람들이 도와줬어요. 상인의 아저씨는 냉장고를 가져다 줬고 시장 청년들은 간판을 달아줬어요. 나는 간판 아래 이렇게 적었어요. 영숙 반찬. 가게 문을 처음 연 날 햇살이 유난히 따뜻했어요. 손님은 2명뿐이었지만 그날 나는 인생에서 처음으로 어서 오세요 를 내 이름으로 외쳤어요. 그게 그렇게 벅찼어요. 나는 이제 남편의 아내도 아이들의 엄마도 아니었어요. 그냥 김영숙 사장님이었어요. 가게 한쪽 벽엔 아직도 불에 그을린 나무 판자를 걸어놨어요. 그 위엔 손으로 쓴 문장이 적혀 있죠. 행운은 타버린 자리에서 싹튼다. 그 불길이 내 인생을 다 태운 게 아니라 새로운 불빛을 켠 거였어요. 요즘 나는 새벽마다 그 문장을 바라보며 다시 마음속으로 말합니다. 내가 나를 다시 키우기로 했다. 그리고 웃어요. 이젠 울지 않아요. 이 웃음은 처음으로 진짜 내 힘으로 지은 웃음이에요. 사람들이 자주 묻습니다. 그때 다시 살아난 게 그건 정말 기적이었죠? 나는 웃으며 대답합니다.
기적이요? 아니요. 그냥 내가 나를 놓지 않았던 거예요. 그 말이 요즘 내 인생의 명함이에요. 김영숙, 자신을 놓지 않은 여자. 영숙 반찬 가게는 어느덧 시장의 명소가 됐습니다. 아침마다 사장님, 그 간장게장 아직 있어요? 오늘은 오징어젓 없어요? 손님들이 먼저 인사하죠. 가게 문을 열 때마다 들려오는 문종 소리가 이젠 내 심장 소리처럼 느껴져요. 내 인생이 다시 움직이기 시작한 거예요. 어느 날 시장 아저씨가 신문을 내밀었어요. 거기엔 내 사진이 실려 있었죠. 불길 속에서 사람을 구한 영숙 반찬 사장. 제목을 보자 웃음이 터졌어요. 아니, 내가 언제 이렇게 유명인 됐대. 주변 사람들도 깔깔 웃었어요. 이모, 이참에 TV 나가봐요. 그럼 반찬은 누가 해요? 그랬더니 한 아주머니가 말했어요. 우리 다 해드릴게요. 그동안 우리가 얻어먹은 반찬값 이제 갚을게요. 그 말이 그렇게 고마웠어요. 내가 준 게 별로 없는데 사람들은 내 손맛보다 내 웃음을 기억해 주더라고요. 이젠 손님들도 나와 농담을 합니다. 사장님, 반찬값 좀 깎아줘요. 싫어요. 대신 인사는 덤이에요. 그럼 서로 웃어요. 하루는 초등학생 아이가 왔어요. 할머니, 김치 좀 주세요. 나는 웃으며 대답했죠. 할머니 아니고 사장님이야. 아이는 눈을 동그랗게 뜨고 사장님 멋있어요. 라고 말했어요. 그 한마디가 하루를 다 밝혔어요. 이젠 나를 불쌍한 여자라고 보는 사람은 없어요. 대신 사람들은 이렇게 말하죠. 사장님 보면 힘이 나요. 하지만 인생은 그렇게 만만하지 않아요. 순탄하던 어느 날 시장관리사무소에서 연락이 왔어요. 사장님, 이 구역 재개발 확정됐습니다. 2달 안에 철거 들어갑니다. 그 말을 듣는 순간 다시 심장이 얼어붙었어요. 이번엔 진짜 끝인가? 2호점 준비하던 꿈도 직원들까지 생각하니 머리가 하얘졌어요. 퇴근 후 불 꺼진 가게 안에 앉아 있었어요. 손에 남은 간장 국물 냄새가 코끝에 스며들었어요. 그 냄새가 그렇게 아프게 느껴지긴 처음이었어요. 며칠을 고민하다가 나는 종이 한 장을 꺼냈어요.
영숙 반찬 임시 영업 공지 노점에서 다시 시작합니다. 직원들이 걱정했어요. 사장님, 날씨도 추운데 괜찮으시겠어요? 나는 웃으며 말했어요. 추운 게 뭐가 무서워요. 불길도 견뎠는데 바람 좀 분다고 멈추겠어요? 그 말을 듣고 다들 울었어요. 그래서 우리는 다시 시장 구석의 천막 아래서 반찬을 팔기 시작했어요. 눈이 펑펑 오는 날에도 손이 얼어붙어도 손님은 여전히 찾아왔어요. 어느 날 낯선 중년 남자가 찾아왔어요. 그는 나를 보자 반갑게 웃었어요. 사장님, 기억 안 나시죠? 고개를 갸웃하자 그가 말했다. 그때 불길 속에서 어머니 구해주셨던 분이에요. 그때 이후로 꼭 한번 다시 찾아뵙고 싶었습니다. 그는 봉투 하나를 내밀었어요. 이건 어머니가 남기신 유언이에요. 그분이 다시 가게를 차리면 꼭 도와드려라. 이건 시장 근처에 새로 생길 상가 임대 계약서입니다. 나는 그 종이를 보고 숨이 멎었어요. 거기엔 내 이름이 적혀 있었어요. 임차인 김영숙. 그 덕분에 영숙 반찬 2호점이 생겼어요. 이번엔 시장보다 조금 더 넓고 따뜻한 가게였죠. 오픈날 사람들이 손에 꽃을 들고 찾아왔어요. 사장님, 진짜 해냈네요. 이제 TV 나가셔야겠어요. 그날 나는 손님들에게 인사하며 말했어요. 행운은요, 하늘에서 떨어지지 않아요. 손에 굳은 살 생기고 눈물이 마르고 그래도 웃는 사람에게만 오는 거예요. 가게 안은 웃음소리로 가득 찼어요. 그리고 그날 시장 아저씨가 내게 말했다. 사장님, 이제는 누가 봐도 성공한 사람이에요. 그 말에 나는 웃으며 고개를 저었어요. 성공은 모르겠어요. 근데요, 행복은 확실해요. 요즘 나는 가게에서 손님들과 장난을 주고받아요. 사장님, 반찬 간이세요. 사람 마음도 간이 좀 세야 살아요. 손님들이 폭소를 터뜨리죠. 하루는 아주머니가 물었어요. 사장님, 요즘 뭐가 제일 좋아요? 나는 대답했어요. 손님들이 깍두기 먹고 김치 국물까지 마시는 거요. 그건 음식이 아니라 사랑을 인정받은 거거든요. 손님들이 또 웃었어요. 이젠 내 가게가 웃음으로 끓는 냄비 같아요. 퇴근 후 나는 가게 불을 끄고 늘 같은 자리에 앉아요. 그 자리엔 불에 그을린 판자 하나가 걸려 있죠. 행운은 타버린 자리에서 싹튼다.
그 문장을 손끝으로 쓸며 생각해요. 나는 불길 속에서도 웃었고 눈물 속에서도 다시 일어섰구나. 창밖에는 하얀 눈이 조용히 내리고 있었어요. 그 눈이 꼭 새 시작 같았어요. 눈은 차가운데 내 마음은 따뜻했어요. 며칠 전 어떤 기자가 인터뷰를 왔어요. 사장님, 이제 인생에서 바라는 게 있으세요? 나는 웃으며 대답했어요. 바라는 거요? 내일도 손님이 반찬 다 사가고 저녁에 내 손이 김치 냄새로 가득한 거요. 그게 내가 가진 행운이에요. 그 말에 기자가 물었어요. 그럼 그 행운은 누가 준 걸까요? 나는 천천히 대답했어요. 하늘이 아니라 나요. 내가 끝까지 버티고 웃고 포기하지 않았으니까요. 50대에 이혼하고 세상에서 가장 외로운 사람이 됐던 내가 이제는 매일 사람들 속에서 웃고 있어요. 누군가에게 행운을 주는 사람이 됐어요. 행운은 하늘에서 떨어지지 않아요. 그건 살아내는 사람의 손끝에서 조용히 피어나는 꽃이에요.